그래서 그리고 이제 봐도 전두환, 말두자에 불꼴환. 어떤 뜻일까요? 이제 산삼주 한 병 걸지요. 말두에 불, 불꽃환. 말두 쓰는 분 계셔요? 없죠? 말두를 쓰면 말을 탔다. 말을 타면 뭐요? 산삼주 한 병, 말을 탔다. 아니요. 아니요. 말을 타시오. 아니요. 아니요. 대통령이요. 왕, 장군. 최고의 우두머리를 탔다는 것. 장군도 맞기는 맞지만 말을 탄 장군은 총사를 뜻하는 규. 그 다음에 임금을 뜻하고. 그리고 말 있잖요. 말이 나오면 승진을 뜻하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건 바로 임금을 원해서 그래요. 거기에다 불꽃한, 승질나면 배는 게 없다. 그래서 다혈질이다. 그래서 전두환 대통령이 엄청난 다혈질이요. 그런데 성격은 엄청나게 감수가 풍부하고 눈물이 많아요. 정이 많고. 그래서 사람들을 어루만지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배신한 사람 있시요? 없시요? 있시요 없시요? 이 산삼자 한 병 여기에서. 예? 아니요. 이시요? 누구요? 아니요. 전두환이를 배반한 사람이 딱 한 사람이시요. 누구요? 아니요. 전두환이를 딱 배반한 사람. 땡! 땡! 못 맞히니까 그 손자요. 손자. 그 손자가 배반했잖요. 제가 배반했다는 것은 돈을, 그 비밀 자금을 알린 사람. 손자밖에 없지요, 배반자가. 그리고 나머지 노태우도 배반자가 아니요. 노태우는 전두환 대통령을 살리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게. 안 그랬으면 전두환 대통령 사형당해요. 그런데 노태우가 전두환 대통령을 살리기 위해서 백담사로 간 거요. 이해 가시겠어요? 안 그랬으면 노태우도 죽고 전두환이도 다 같이 죽는겨. 그게 전술이라는겨. 그래서 바로 전두환 대통령은 임금, 그러면서 승질난 배는 게 없을 정도로 다혈질. 다혈질인데도 이상하게 정이 많고 감수가 풍부하고 그리움이 많아요. 그래서 원체 똥구녕이 찢어지게 가난했기 때문에 불쌍한 사람들을 못 봐서, 그래서 물가를 안정을 시키고 월급을 높이고, 물가를 안정시키면서 월급 올린다는 게 이게 엄청 힘든 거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해내셨어요. 거기에다가 백성들에게 정부미를 풀어서 쌀밥을 이때 원 없이 먹어봤어요. 그때는 그 정부미가 얼마나 맛있었는지 알아요? 그런데 지금은 맛 더럽게 없이요.
이해 가셨죠? 정부미 먹다가 통일벼를 딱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고, 통일벼를 먹다가 일반벼를 먹으니까 기름기가 자르르르 흐르더라고요. 이해 가시죠? 이때가 바로 우리가 쌀밥을 먹었던 시대예요. 전두환 대통령 때. 화끈해요. 뒤끝이 없이요. 전두환은. 불꽃안은 성질을 바락내지만 바락내고서 바로 불이 싹 없어져요. 그래서 화끈한 대통령. 거기다 노방토요. 양면에 경계가 있고 길게 뻗은 흙으로 된 길, 국민에게 길을 준 길. 길, 양길. 그래서 국민들의 살 길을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전두환이요. 전두환 때 모든 자가 희망이 있었고, 전두환 때는 모든 자가 사업을 하려고 그랬어요. 전두환 때는 인력을 대학만 나와도 무조건 취직이요. 아시죠? 전두환 때 최고 유행했던 이 과가 무슨 과예요? 대학에서 산삼주 한 병.
건설,
땡.
아이티과?
땡. 뭔 아이티요.
자동차,
땡. 땡. 경영학. 바로 경영학과는 전두환 때는 최고 높았시오. 아시죠? 그때. 무조건 내가 나가서 비행기 타고 나간다 이런 꿈을 가졌던 시대가 바로 전두환 시대예요. 그리고 이때 바로 군사력이 우리가 엄청 강해지는 그 척도가 만들어지고 공장들이 만들어져요. 잠수함 사건, 비행기 사업, 잠수함 사업, 비행기 사업, 탱크 사업. 이때 다 그 기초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때. 아시죠? 심지어는 이때 빌려준 돈을 러시아가 못 갚으니까 탱크로 가져왔시오. 그래서 탱크를 우리가 더 개조해갖고 K 그게 뭐지요? 구 만들었잖아요. 케이 투도 만들고 잠수함도요. 제가 그때 그거 봤어요. 구십삼 년도에 돈 준 걸 못 갚아갖고 잠수함 세 대인가 제가 그 부산 있잖아요. 부산에 대우 조선인가 있는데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제가 그때 일 호차 운전병에서 그걸 봤어요. 그 고물을 가져왔더라고요. 그런데 고물은 미국 몰래, 미국 몰래 가져온 게 그게 고물처럼. 그리고 그걸 싹 해갖고서 우리 잠수함을 만들고 지금 우리 잠수함을 또 폴란드인가요? 거기서 또 산대요. 배 같은 것도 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내요. 바로 전두환 때 공장을 다 만들어낸 게요. 그 사업권을 다 줘서. 그리고 거기에서 바로 리베이트를 받은 게요. 국민들한테 뽑아먹은 거 하나도 없어요. 세금에서 뽑아먹은 거. 이해 가시겠죠? 우리가 이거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오일팔 때문에 전두환은 문제가 있으나 이 안타깝게도 광주 오일팔은 자기네들이 시민군이라고 그랬거든요. 한 나라에 군이 두 개가 서면 지는 자 반란군이 되고 승리하는 자가 이 승전이 되는 게. 그거 아시죠?
역성자가 승리하면 그게 바로 역성자가 아니에요. 그거는 혁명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혁명자일지라도 실패하면 그게 바로 역성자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전두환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나쁜 놈 나쁜 놈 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 살아보셨으면 그 소리를 아마 안 할 거예요. 제, 저도 이 시대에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 시대가 너무 좋았어요. 치안도 여자들이 지금 저녁에 막 돌아다니잖아요. 일곱 시 넘어서 돌아다닌다고 미국에서 해봐요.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유럽에 가서 여자들이 조깅을 저녁 일곱 시에 하고 있시오 하면 유럽 사람이 뭐라고 할 거예요 같아요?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유럽이든 남미든 저녁 일곱 시나 여섯 시만 되면 저녁 못 나가 돌아다녀요. 못 돌아다녀요. 범죄율이 하도 높아서. 그걸 잡은 분이 바로 전두환 대통령이에요. 왜? 백성들 편안한 길을 만들어 주려고, 앞일을 편안한 길을 만들어 주려고 전두환이가 삼천 교육대를 통해서 그걸 다 잡은 교. 어떻게 생각해요? 국민들 편안하게 살게 해주려고 물가를 안정시켜 준 교. 또 국민들 편안하게 살려고 길을 만들어줄 때 편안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국민들에게 꿈을 준 교. 사업할 수 있는 꿈을. 그리고 본격적으로 재개발, 재건축 들어간 게 바로 전두환 때 전국적으로 일어난 게. 그래야지 국민들이 노동의 일을 노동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는 게. 그때 저희 아버지도 엄청 후회하더라고요. 중리동 땅 뭐 오십 원 할 때 샀어야 되는데. 샀어야 되는데. 하면 뭐예요? 안 그래요? 오만, 오십 원짜리가 오만 원 되쇼. 하면 뭐예요? 오십 원대 땅을 사면 미친놈이라고 그랬쇼. 바보. 아까 말했죠? 오십 원대 그 땅을 산 사람은 바보요. 그런데 그게 막 오만 원까지 오르니까 안 산 사람이 바보가 된 거예요. 그 다음부터 전국적으로 이제 나라가 발전을 하기 시작해요. 전두환 때부터 우리는 본격적으로 발전하는 게요. 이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올림픽을 만들어 놓지요. 그리고 올림픽을 통해서 전 세계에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을 본격적으로 알리기 시작해요. 그때까지 대, 전 세계에선 대한민국을 몰랐슈. 전두환 때부터 알았지. 예.